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국내 반도체 추가 부지 검토한다. 그리고 엠 앤 에이에 대한 윤곽도 나오고 있다. 이거 되면 게임 끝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가 아직까지 매수하기에 괜찮은 금액이라고 보여지고요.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다면 매수하기에는 좋지 않은 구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매수는 싼 가격에 하는 게 좋겠죠. 포르쉐만큼 좋은 차를 비싸게 사고 싶지는 않으실 겁니다. 최대한 디스카운트를 많이 받아서 싸게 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겠죠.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싸게 사야 나중에 팔 때 많이 남는 장사가 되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정말 반도체 때문에 난리도 아니죠. 삼성전자도 이런 시류에 맞춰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도 아마 지금 이런 상황이 일 초를 다투는 엄청난 반도체 전쟁 중이라는 것을 당연히 알고 있을 거고요. 어떻게 보면 위기이고 또 어떻게 보면 기회라는 것을 잘 인지하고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엄청난 기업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반도체를 좀 해보겠답시고 폼을 잡고 있는데요. 반도체가 그렇게 본인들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엄청난 자본이 투입이 되어야 되고 큰 자금이 들어가야 되는 만큼 강한 결단력도 필요한 사업 아니겠습니까? 일본처럼 강한 결단력이 없는 애들은 반도체 사업 같은 거에 쉽게 못하는 것이고요. 특히 일본 기업의 주주들은 거의 금융권에서 쥐고 있는 경향이 많은데요. 금융권의 특징이 뭡니까? 그쵸? 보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안정추구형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진취성 있고 강단 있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일본이 반도체에서 크게 치고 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를 바라보는 눈길이 뭐랄까요? 약간 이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아주 뛰어난 기업인데 티에스엠씨에 비해서 왜 이렇게 조용하고 공격적으로 팍팍 치고 나오는 모습을 안 보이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수인 이재용 부회장이 과거에 고 이건희 회장에 비해서 덜 저돌적이다, 덜 거칠다, 덜 파워풀하다 라는 뉘앙스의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또한 가끔씩 고 이건희 회장의 강단 있고 저돌적인 모습을 좋아했는데요. 고 이건희 회장의 많은 명언들이 어록으로 남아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한 번씩 저도 읽어보는데요. 여러분도 시간이 나실 때 인터넷에서 찾아서 읽어보시면 고 이건희 회장의 강단 있는 성격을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용 부회장이 경영을 막 휘젓고 다닌다는 느낌을 우리가 못 받고 있죠. 아마 취업 제한 규정 때문에인 것 같은데 이래저래 눈치를 본다고 빡세게 못 뛰고 있는 것 같아서 다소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티에스엠씨에 맞서기 위해서는 빠른 시일 내에 경영 전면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꼭 그렇게 돼서 진취적으로 밀고 나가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파워풀한 삼성전자를 원하는데 요즘 다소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게 일종의 전략이라면 어쩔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이재용 부회장이 자신감을 많이 갖고 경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삼전이 조만간 미국 파운드리 공장과 함께 평택 사 공장을 조기에 착공할 것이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죠. 향후에 전장 부품에 특화된 네덜란드 기업인 엔엑스피 인수에 나설 것으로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전은 지난 팔월에 이재용 부회장의 출소를 계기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백사십조 원의 초대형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중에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전자에 투자할 것이라고 하였죠. 삼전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백십칠조 원을 반도체 설비와 연구개발 부분에 투자할 것으로 발표를 하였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삼 년간 투자액인 백오십오조 원 대비해서 무려 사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입니다. 이 기간에 삼성전자 설비 투자액은 구십오조 원에서 백삼십구조 원으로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디램은 이십구조 원에서 사십일조 원으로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낸드는 이십육조 원에서 삼십구조 원으로 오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고요.
파운드리 투자액은 이십사조 원으로 삼 년 전과 비교해보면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파운드리 투자액이 역시나 역대급으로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운드리가 미친듯이 대박나라는 의미로 한 분도 빠짐없이 크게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을 담아 박수를 쳐야 주가도 강아지 떡상을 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간절히 바란다면 무엇이든지 여러분과 제가 바라는 걸 이룰 수가 있겠습니다. 삼전은 삼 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 기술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고요. 티에스엠씨와의 점유율 격차를 빠르게 좁히려는 전략을 구상하고 있죠. 티에스엠씨보다 한 발 빠르게 내년 상반기에 차세대 트랜지스터 기술인 Gate All Around 기술을 적용한 삼 나노 양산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나노 양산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삼전이 생산 중인 오 나노 생산 수율도 연초 대비해서 두 배 이상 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수율도 안정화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라든지 구글, 테슬라도 삼성전자에게 많은 물량을 맡겨놨습니다. 그리고 사 나노 공정도 씨피유 같은 고성능 컴퓨팅 분야의 고수익 부분을 중심으로 매출액의 증가가 기대가 되고요. 고성능 컴퓨팅인 에이치피 고객 수준은 모바일보다도 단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비싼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특히 파운드리 분야에서 대형 엠 앤 에이를 추진하여 경쟁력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삼전의 파운드리 영업 성과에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오려면 인수합병의 규모가 상당히 커야지만 유의미할 텐데요. 인수기업 후보 중에 하나는 전장 부품에 특화된 네덜란드의 엔엑스피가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오백억 달러로 부담은 좀 있지만 분류 가능한 규모는 절대 아니고요. 엔엑스피를 가져와서 글로벌 차량 반도체 시장을 먹어버리는 날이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비메모리 쇼티지 사태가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삼전이 연말에 미국 파운드리 공장과 함께 평택 사 공장을 조기에 착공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평택 이후에 삼성전자의 새로운 반도체 건설기지 후보지로 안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신규 팹 투자를 위한 대규모 투자 부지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토지 편입과 정부 인가를 감안하면 내년에 신규 부지 확보를 해야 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신규 부지는 인프라와 기타 여건을 고려했을 때 평택 또는 안성이 가능성이 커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를 거는 부분이 엠앤에이가 되겠습니다. 엠앤에이가 성사가 된다면 매출액의 상당한 성장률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기업 가치의 엄청난 성장도 따라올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가도 당연히 따라올 것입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자분들은 엉덩이가 무겁게 투자를 하시면 무조건 성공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국내 반도체 추가 부지 검토한다, 엠앤에이에 대한 윤곽도 나오고 있다, 이거 되면 게임 끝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